지난주에 정말 많은 일들이 있었는데요. 특히 미국 조지아주에서 벌어진 이 삼백삼십여 명의 한국인 긴급 체포는 너무나 충격적인 일이었습니다. 다행히 우리 정부가 발빠르게 미국과 협상을 통해서 이르면 이번 주 중에 자진 출국 형식으로 어, 귀국한다고는 하지만 왜 이런 일이 벌어졌는지 아직도 납득이 잘 되진 않습니다. 미국의 횡포로 봐야 할지 아니면 우리 정부의 미숙함으로 봐야 할지 오늘 자세하게 짚어봐 드리겠습니다. 먼저 조선일보 일면 기사 함께 살펴봐 드리죠. 자, 신문 함께 보시죠. 아, 쇠사슬 체포. 아, 이럴 수가 있나요? 쇠사슬로 사람을 묶고 허리 묶고 손 묶고 발 묶고 꼼짝달싹 못하게, 옴짝달싹 못하게 만들었습니다. 쇠사슬 체포 삼백 명 미국에서 쫓겨나게 생겼습니다. 얼마 전까지만 해도 한미정상회담에서 정말 분위기 좋게 잘 끝났다라고 자화자찬했었는데 그러면서 칠백조 원 투자, 삼천오백만 달러 투자하기로 해놓고 천오백만 달러 더 추가적으로 투자해서 어, 정말 많은 금액을 투자하기로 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뒤에서는 이런 일이 벌어졌다. 기업들은 지금 볼멘 소리가 나오고 있습니다. 이러면 미국 진출 못한다. 어, 겁이 나서 하겠느냐라는 얘기들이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자, 지금 잡혀가는 모습도 봤는데 구금된 국민들, 일단 정부가 전세기를 띄워서 데려오기로 했습니다. 모셔오기로 했죠. 강훈식 비서실장 목소리 한번 들어보시죠.
구금되어 있는 근로자들의 석방교섭이 마무리되었습니다. 다만 행정 절차만 남아있고 이 행정 절차가 마무리되는 대로 전세기가 우리 국민 여러분을 모시러 출발합니다. 국민 여러분들이 안전하게 돌아올 때까지 대한민국 정부는 긴장의 끈을 놓지 않고 책임있게 대응하겠습니다.
미국의 동민국인 우리 국민 삼백삼십여 명을 체포했습니다. 긴급적으로 쇠사슬로 손, 발, 허리 다 묶어버렸습니다. 우리는 전세기를 띄워서 데려오기로 했습니다만 아, 과연 이게 어떤 일이 벌어졌는지 사실 잘 모르겠습니다. 아, 무장한 요원들이 체포에 나섰고요. 그리고 뭐 헬기도 동원되고 장갑차도 보이고 공포스러운 상황 속에서 우리 국민 삼백삼십여 명이 결박당한 채 연행됐고 말도 안 되는 구치소에 지금 구치소에 감금되어 있습니다. 수갑, 쇠사슬, 족쇄, 아, 요원들이 소총으로 무장한 요원들이 등장을 했고 군용 차량 수십 대, 헬리콥터도 투입됐습니다. 자, 미국인 정호상 논설위원님, 무슨 생각으로 저런 일을 벌인 걸까요?
예, 이번 사태는 그 우리가 알고 있던 기존의 미국이 아닌 이제 새롭게 등장한 변화된 미국.
음. 네. 다른 미국이다.
그렇죠. 변화된 미국. 그리고 이제 우리 기업들의 준비 부족.
네.
그리고 대한민국 정부의 안일함.
준비 부족.
이 세 가지가 한꺼번에 그 만나가지고 벌어진 아주 불행한 사태라고 생각합니다.
네. 네.
어, 아까 앵커님께서 말씀하셨던 것처럼 우리 기업들이 지금 미국에 공장을 짓고 있는 거는 우리가 좋아서 뭐 이렇게 <laughs> 공장을 짓고 있는 거라고 볼 수는 없는 문제거든요.
맞습니다.
미국에서 미국에 공장을 좀 지어달라. 그래서 공장을 지어서 미국인들을 많이 고용해서 일자리를 좀 늘려달라.
음. 네.
그리고 뭐 이제 트럼프 정부 이후의 일이지만 미국에서 물건을 만들면 관세라는 그런 어떤 그 불리한 조건을 받지 않기 때문에 여러 가지 요인들로 인해서 무려 칠백조 원, 칠백조 원이라면 대한민국 정부 일 년 예산보다 더 많은 숫자입니다.
네. 네.
이런 돈을 투자를 해서 우리 기업들이 미국에 공장을 짓고 있는데 그 공장을 짓기 위해서 간 한국인 근로자들을 불법 이민자로 체포를 했다.
네.
그 체포하는 방식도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어떤 영화를 찍는 것처럼 한편의 시나리오대로 각본대로 토끼를 하나의 그냥 이 구석에다 몰아놓고 이 잡아가는, 예, 토끼몰이 하듯이 이런 방식으로 된 건데 결국 이 조지아주라는 주의 특성과 그리고 트럼프 정부 입장에서는 불법 이민자에 대해서 관용은 없고 우리 정부가 이렇게 열심히 일하고 있다라고 하는 걸 미국의 유권자들에게 보여주는 건데 그 희생양이 바로 이번에 대한민국 근로자, 대한민국 국민들이 됐다는 게 상당히 불행한 포인트 중에 하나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음. 네. 토끼몰이 하듯이. 어. 네. 음. 지금 저희도 자막으로 내보내드렸지만 마치 체포 작전하듯이 오랜 기간 준비를 해서 마치 영화 촬영하듯이 사전에 준비된 대로 어, 집행을 했고 수개월 준비해서 최대 성과라고 미국은 자랑을 하고 있습니다. 저 영상, 지금 보여드린 영상 우리가 찍은 게 아니라 미국 이민국에서 어, 자신들이 홍보한답시고 지금 저 영상을 공개한 것입니다. 그러면서 대한민국 국민들, 동맹국이라고 하는 대한민국 국민들을 대상으로 허리에 쇠사슬 채우고 발 묶고 수갑도 채우고 마치 범죄인인 양 저렇게 뒤돌아서서 어, 총으로 무장한 군인들이 저렇게 겁박하는 모습들, 이거 어떻게 보셨습니까, 이인철 소장님?
어, 아마 이제 천오백억 달러 투자를 약속했던 대기업 총수들, 내가 이러려고 투자했나?
아, 내가 이러려고 <laughs> 투자했나?
자괴가, 예, 자괴감이 들 정도의 소식인데요.
네.
자, 그러면 트럼프의 속내는 도대체 뭘까요? 저는 크게 한 세 가지로 압축해 볼 수 있는데, 일단 이 공장은 굉장히 상징적인 의미가 있어요.
네.
조지아주에 있는 현대차, 엘지엔솔의 이 공장은 내년 가동 목표입니다.
네, 이천이십육 년 가동 목표.
네, 내년 가동하게 되면 자연스럽게 미국인 노동자 팔천오백여 명을 고용할 수 있어요.
어, 네.
이천삼십일 년까지. 그런데 야, 공상 건설 과정부터 값싼 이제 외국 노동자 쓰지 말고 미국인을 직고용하라라는 압박입니다.
네. 음.
두 번째가 뭐냐? 내년 중간선거 앞두고 있거든요.
네.
이 조지아주의 특성이 swing state.
어.
한 번은 민주당이, 한 번은 공화당이 왔다 갔다 하는 굉장히 전략적 어, 중요지 때문에 이게 지금 바이든 정부의 성과거든요, 사실은.
어. 네.
바이든 정부의 일자리 성과는 봐라. 불법 이민자들만 혜택을 받고 있다.
음.
이렇게 흠집을 내면서 자신이야말로 미국인한테 진정한 일자리를 만든다라는 이미지를 강조하려는 거고요.
네.
세 번째가 아니 그럼 왜 현대차만?
어.
이잖아요. 현대차만 있는 게 아니라 미국에 투자한 기업은 수도 없이 많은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일단 현대차를 시범 케이스로 삼아서 지금 일본, 유럽연합, 다른 해외 기업들을 투자한다고 했잖아요.
얼마나 많습니까? 음. 네.
봐라. 미국인을 고용하지 않으면 이렇게 불법 이민자를, 불법 이제 노동자를 고용하게 되면 다른 투자 기업들도 똑같은 이제 처벌을 받을 수 있다.
음.
그러면서 이제 체포 당시 영상을 이제 공개한 게 다분히 의도적이다라는 겁니다.
음.